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천이십오 신년 기획 여권 잠룡 홍준표 오세훈 유승민 원희룡 경쟁력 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탄핵 정국의 윤석열 지지율 사십 퍼센트 여론조사 전문가들 규명 필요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 삼 내란 사태 여파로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에 직면했다. 이러한 가운데 정치권에서는 윤 대통령 지지율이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온 여론조사 결과에 눈길이 쏠리는데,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전반적으로 의구심을 나타내며 진상규명이 필요하다고 평가했다. 이상일 전 케이스탯 컨설팅 소장은 칠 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윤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로 나타난 최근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 조사 설계 부분에서 보수층이 응답할 수 있는 문제가 있을까 하는 부분을 봤다고 운을 뗐다. 이어 첫 질문이 대통령 지지로 시작해서 정당 지지도를 묻고 공수처의 대통령 강제 연행과 부정선거 논란 등을 묻는다며 이 질문들은 문구 구성 등이 보수 진영에서 주장하는 내용 중심으로 구성돼 있다고 진단했다. 이 소장은 계속해서 여론조사 응답 중 답변을 종료하는 중도 탈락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들은 최종 집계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며 부정선거 의혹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전화를 끊어버렸을 때 보수 지지자들이 많아지는 현상이 발생할 것이라고 부연했다. 그러면서 해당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 국민의힘 지지층 또는 보수층의 과표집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고 분석했다. 김수민 시사평론가는 같은 여론조사 결과를 두고 여론조사 기관보다는 검증 없이 받아쓴 언론이 문제가 있다는 진단을 내놨다. 김 평론가는 칠 일 에스비에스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 한국여론평판연구소가 낸 조사 결과와 관련 가장 문제는 검증 없이 받아쓴 언론사들이다. 튀는 문항을 살펴보고 기사를 써야 하는데 주류 언론까지 단정적으로 여당 보수가 결집하고 있다고 써버렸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이 시점이 묘하다. 신년 여론조사들 쭉 발표하고 여론조사 공백이 발생하는 일요일 저녁쯤 발표됐다며 실제로 지지층 사이에서 쫙 퍼져나가는데 광장이 잔잔해졌을 때 치고 들어오면서 실제 여론에 영향을 주는 악조건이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다만 배종찬 인사이트 K 소장은 같은 날 방송에서 해당 여론조사에 대해 최근 여론조사에서 보수층 결집 현상은 뚜렷하다면서도 지금같이 보수층이 위축된 시기에 보수라고 응답한 응답자들이 더 많은데 이 부분에 정확한 규명이 필요해 보인다고 진단했다. 아울러 여론조사의 경우 궁금증이 유발되고 의혹이 제기되면 그 부분에 파악해서 있는 그대로 전달하면 된다며 정확한 규명을 위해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가 나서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기사에 언급된 여론조사는 아시아투데이가 한국여론평판연구소에 의뢰해 지난 삼 일에서 사 일 이틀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후 지난 오 일 공개했다. 무선 알디디를 이용한 에이알에스 조사 방식으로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응답률은 사 점 칠 퍼센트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유튜브 제휴 프로그램과 이십사 시 카페 쇼핑몰 운영 판매 수입은 청년들의 유튜브 일자리 확대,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 만들기와 저소득층의 후원금 등으로 쓰여질 예정이오니 필요한 제품과 식자재 등을 클릭하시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생활정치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